소방차의 모든 특징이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크고 밝은 색에 요란하고 저랑 비슷하죠? 타인의 생명을 구하는 용감한 사람들을 싣고 다닙니다. 하지만 왜 소방차가 빨간색인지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이유는 100% 명확하지 않지만 몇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자 이론. 미국에서 1800년대 초에 소방서는 자원봉사 소방관으로 구성됐습니다. 자금 지원을 거의 받지 못하던 봉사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장비에 쓸 돈이 많지 않았고 그 때문에 트럭을 칠할 페인트를 살 돈도 넉넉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 빨간색 페인트는 가장 값이 쌌기 때문에 소방관들은 자신들의 형편에 맞는 색깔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전통적인 색상으로 정착되었고 오늘날도 그 전통을 유지하여 초기 소방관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경쟁. 또 다른 이론에 의하면 소방서에서 자원봉사자들로 운영되던 시절 마을 소방서 간의 자부심과 경쟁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빨간색은 대담하고 시선을 사로잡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된 색이었어요. 소방관들에게 트럭은 자부심과 단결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트럭이 눈에 띄기를 원했죠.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팀의 색깔을 입었을 때 느끼는 연대감을 생각해보세요. 같은 논리랍니다. 다른 차량들과 차별화되어야 했어요. 1900년대 초 미국에서 포드는 자동차계의 슈퍼스타였습니다. 포드가 판매한 차들은 모두 검은색이었어요. 소방당국은 도로를 달리는 수천 대의 어두운 색깔의 차량과 마차 사이에서 소방차가 눈에 띄기를 바랬습니다. 어쨌든 소방차는 시선을 끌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니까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빨간색은 눈에 띄는 색이죠. 심리학적 요인. 오늘날까지 우리는 본능적으로 빨간색을 비상 또는 위험과 연관시킵니다. 소화기, 소화전, 정지 표지판과 신호등은 모두 체리처럼 밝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심장 박동수까지 높일 수 있어요. 또한 배고픔을 느끼게 하기 때문에 많은 패스트푸드점이 사용하는 색깔이죠. 소방차가 심리적으로 경종을 울리게 하는 색으로 칠해진다는 게 이치에 맞습니다. 사람들이 소방차를 빨리 발견하고 긴박감을 느끼고 소방차에게 길을 비켜줘야 하니까요. 색이론. 심리학적 이론과 관련하여 색이론은 왜 빨간색이 비상차량, 신호등 및 표지판의 기본 색상이 되었는지 정확히 설명해줍니다. 우리 모두는 무지개 색깔을 알고 있고 그 색깔의 순서를 빨주노초 파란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빨간색이 가장 먼저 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색이 파장으로 우리 눈에 얼마나 빨리 도달하는지를 측정합니다. 파장이 높을수록 우리의 눈은 그 색을 더 빨리 포착합니다. 빨간색은 무지개 색깔들 중에서 파장이 가장 높아서 우리의 뇌는 빨간색을 먼저 인식합니다. 그래서 빨간색 비상 차량이 자동적으로 다른 차량들 사이에서 눈에 띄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소방차들이 빨간색인 결정적인 이유는 없는데 다른 색상이 소방차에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새로운 색상을 소방차에 사용하자는 의견도 있었어요. 예를 들어 연구에 따르면 빨간색은 낮에는 우리 눈에 가장 먼저 띄지만 밤에도 그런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두울 때는 녹색이나 파란색처럼 파장이 작은 색이 더 잘 보입니다. 일부 도시에서는 전통적인 빨간색 대신 소방차의 이런 색상 중 하나를 채택했습니다. 어떤 도시들은 이보다 더 특이한 색상을 선택했는데 주황색, 분홍색, 노란색, 그리고 라임 그린 같은 색깔까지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웃지 마세요. 그렇게 나쁜 아이디어는 아닌 것 같아요. 연구에 의하면 빨간 소방차가 다른 색깔의 소방차보다 3배나 더 많은 도로 사고를 낸다고 합니다. 실제로 뉴욕 검안사에 따르면 라임이나 노란색을 띤 밝은 녹색이 낮과 밤 모두 우리 시력에 잘 수용되는 색깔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소방차를 이 색깔로 바꾸지 않는 거죠? 아마도 빨간색에 대한 심리적 연관성이나 어쩌면 소방차 하면 빨간색을 떠올리는 전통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방차 색깔을 바꿔야 할까요? 아니면 빨간색을 유지해야 할까요? 어떤 색상을 고르시겠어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댓글을 올리는 동안 소방차에 관련된 다른 멋진 사실들을 준비했습니다. 1번. 왜 달마시안이 소방서의 상징이 됐죠? 이 흑백의 점박이 개와 소방서의 연관성에 대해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매우 똑똑하고 훈련이 가능한 달마시안 개들은 최초의 비상 사이렌이었어요. 과거 미국에서 말이 소방차를 끌던 시절에 달마시안 한 마리가 앞서 달려가면서 길을 트기 위해 크게 짖곤 했습니다. 오늘날의 소방차는 멋진 사이렌을 가지고 있지만 많은 소방서에서 전통을 지키기 위해 아직도 달마시안을 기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2번. 최초의 소방 엔진은 고대 그리스에서 유래합니다. 수로 체계에 있던 물을 뿜어내는 커다란 펌프에 불과했지만 소방차의 개념은 고대 그리스로부터 진화했습니다. 약 1700년 후 유럽에서 말이 끄는 소방차로 발전하여 등장했습니다. 산업화와 함께 소방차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의 생명을 구하는 기술적 경이로움으로 성장했습니다. 3번. 소방 트럭 대 소방 엔진. 우리는 보통 구분 없이 다 소방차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릅니다. 소방 엔진은 펌프와 호스를 화재 현장에 가져다주는 차량이고 소방 트럭은 필요한 모든 사다리를 실어 나릅니다. 소방 엔진은 화재 진압에 필요한 물과 유압 장비, 게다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화학 물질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보통 화재 현장에 제일 먼저 도착합니다. 소방 트럭은 소방대원들을 현장으로 이송하고 안전장비도 함께 실어 나릅니다. 4번. 소방 사다리.
소방관들은 소방 사다리를 타고 높이 올라가는 훈련을 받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사다리들은 시속 80km의 바람에도 안정을 유지되도록 제작됩니다. 화재는 시골이나 숲에서만 나는 것이 아니라 고층 건물에서도 발생합니다. 목이 긴 공룡 브론토사우루스의 이름을 따서 브론토라고 불리는 이 사다리들은 소방관들을 91m 공중까지 올라갈 수 있게 해줍니다. 아래를 내려다보지 마세요. 5번 펌프차, 물탱크차, 사다리차. 현장에서 소방 엔진과 소방 트럭을 보면 세 가지 다른 종류의 대형 소방 장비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펌프 트럭에는 대형 소방 호스가 달려있는데 이 호스들을 소화전에 연결하는 것을 돕습니다. 물탱크 트럭은 소화전에 이상이 생길 경우를 대비해 대형 물탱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다리차엔 당연히 브론토가 대기하고 있죠. 6번 엄청난 가격. 이 트럭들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대한 기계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차량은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최신 기술을 갖춰야 하는 것은 물론 말할 것도 없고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기적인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 어떤 장비가 장착되어 있는지 크기가 얼마나 큰지에 따라 가격은 5억에서 10억 원 정도에 이릅니다. 7번 크기가 얼마나 되나요? 제가 거대한 기계라고 말한 것은 전혀 과장된 표현이 아닙니다. 소방차는 최대 길이 13m에 무게는 약 40톤입니다. 뉴욕 소방관들은 이 거인들을 운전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2주 동안 훈련을 받습니다. 교육 과정에는 가상 시뮬레이터 사용과 장애물 코스 통과가 포함됩니다. 8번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소방차. 이것은 하와이안 이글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주목하세요. 이 소방차는 로켓으로 움직입니다. 현존하는 가장 빠른 소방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대 시속 655km까지 속력을 낼 수 있는데요. 실제로 뒤쪽에서 화염이 뿜어져 나옵니다. 불을 끄는 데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지만 여전히 놀랍네요. 9번 물 대 거품. 불을 끄는 데는 물보다 거품이 훨씬 덜 듭니다. 화학적으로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거품은 물보다 불꽃을 더 잘 억제해서 불이 더 많은 산소와 접촉해서 더 커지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막아줍니다. 호스 안에 물 대신 거품이 있으면 더 가볍고 다루기 더 쉽습니다. 10번 놀라운 마력. 소방차 한 대 자체만도 무거운데 거기에다 엄청난 장비까지 많이 싣고 있지요. 소방차가 빨리 현장에 도착하려면 엄청난 엔진 마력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평균 소방차는 약 500마력밖에 되지 않습니다. 11번 조명과 사이렌. 번쩍이는 조명과 요란한 사이렌이 소방 트럭이 아니라 소방 엔진에 달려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소방 엔진이 트럭보다 먼저 출동하기 때문에 소방차나 소방관들이 지나갈 수 있게 모두 비켜나도록 시각적, 청각적 신호를 모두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눈을 멀게 하는 것처럼 밝은 불빛과 귀청이 터질 듯한 사이렌이 소방대원들의 정신을 흐트려서는 안 됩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최상의 상태여야 화재를 진입할 수 있으니까요.
요점은 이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달아날 때 소방관들이 황급히 위험 속으로 뛰어듭니다. 소방관들은 우리의 존경과 감사를 받을 자격이 있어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멋진 비디오들이 있어요. 왼쪽이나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